왜 이렇게 날씨가 안 좋냐 오늘? 천둥번개. 어? 방금 뭐야? 봤어? 레오 방금 번쩍했지? 어?
귀신도.
귀신이다. 오늘 제주도의 날씨는 아주 안 좋습니다. 천둥번개 치고 난리 났는데 아침부터.
안 돼!
아무튼 저희가 원래 제주 살 때 이 주만 하고 서울로 올라갈라 했어요. 근데 제주도가 너무 좋은 거예요. 소피아 제주도 어때? 어?
좋아. 아빠!
좋지?
이거.
그래서 원래 있던 숙소에 일주일 더 있으려고 했는데 거긴 이미 예약이 꽉 차서 안 되고 근처에 있는 숙소로 왔습니다.
아빠 뒤에 해줘! 뒤에 해줘!
해조가 뭐냐?
아버지 해주세요.
<laughs> 네. 아니 제주도가 뭐가 그렇게 좋아가지고 일주일 더 머무르기로 했나요?
바다.
바다? <laughs> 제가 제주도에서 깜짝 놀란 게 제주도 바다가 너무너무 이쁘던데요? 물? 아니 토니 왜 이렇게 말도 잘하냐?
음.
토니는 물 달라고 물 물 이러고 아빠 아빠 엄마 엄마 다 잘합니다. 아니 원래 십사 개월 아기가 이렇게 얘기 말도 하고 그러나?
아니.
소피아랑 레오 땐 기억이 안 나가지고.
레오랑 소피아 좀 늦게 했어.
이거 봐, 어떻게
그니까 얘 아주 범상치 않습니다. 막내가 얼마나 발육도 빠르고 말도 잘하고 똑똑한지.
그죠?
왜? 왜? 아 냄새! 아씨! 아우!
엄마 길이 미리 간다. 뻥뻥하잖아.
방구 냄새나? <laughs> 저랑 와이프 둘만 있었으면은 제주도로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주도 살자.
아 진짜로? 그럼 애들 학교는 어떡해?
진짜로. 학교 있잖아.
근데 제주도 집값이 생각보다 비싸. 알지? <laughs> 아 물론 뭐 서울만큼은 아니지만 경기도 정도 정도 가격 하던데?
나 서울에서 살기 싫어. 제주도에서 살자.
음. 조용하다 했더니 앉아서 타블렛을 보고 있는 Sophia family. 제주도 지금 이 주 살아봤잖아.
여기 찍어줘.
알았어.
찍어대, 찍어주래.
<laughs> 됐지? 가. <laughs> 슬슬 자기 분량 챙기는 레오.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아, 이 음식만은 추천하고 싶다 있나요?
그냥 흑돼지.
흑돼지 제일 맛있었어?
음.
흑돼지랑 백돼지랑 뭐 맛 똑같던데 나는?
아, 맛있는데?
어.
근데 갈치 유명하다는 말을 들었는데 안 먹어봤어.
제주갈치? 맞아. 저희가 제주 살면서 흑돼지 고기국수 먹어봤고 제주회 하나로마트에서 파는, 와이프는 랍스타도 먹었고.
나 랍스터도 먹어봤는데. 왜?
랍스타는 그 러시아 거 아니야? <laughs> 어?
몰라 뭔지.
어.
근데 뭐 다른 특별한 거 안 먹었잖아. 제주 음식.
제주도 하면은 흑돼지랑 제주갈치랑 이제 회 이렇게 전 유명하다고 머릿속에 떠올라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제주갈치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갈치 먹어본 적 있나요?
아니? 없는데.
근데 그리스에 갈치가 아예 없나?
렙투로스파톱사로. 이거 본 적이 없는데? 유명하진 않아. 있어도 쉽게 쉽게 찾을 수가 없어.
안 먹어?
근데 추석도 다가오는데 시부모님 선물 하나 사드릴까? 여기 오는 김에?
제주갈치?
응.
사실 저희가 이번에 추석 선물로 저희 부모님께 드리려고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바로 익스트림 올인원 패키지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에서 활력 부분 구관왕을 수상한 만큼 엄청나게 유명하고 믿고 먹는 제품인데요.
아, 근데 그 사람 아니야?
누구?
유재석이랑 부자자는 사람 아니야?
<laughs> 유재석이랑 붙어 다니는 사람? 무튼 김종국이 조성 모델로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올인원 제품에는 블랙마카, 트리플 아르기닌, 밀크시슬, 오메가쓰리 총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이거 밀크시슬 이거 필요해 난.
밀크시슬, 밀크시슬 알아?
어, 알아.
어떻게 알아?
난 간이 안 좋, 안 좋으니까 이거 먹어야 돼.
먼저 블랙마카는 블랙마카, 흑마늘, 야관문, 흑삼, 사종 블랙 푸드가 함유된 피로회복 및 활력 증진제입니다. 그리고 아르기닌은 알지?
나 알레르기?
어?
뭐, 뭐, 뭐야?
<laughs> 아르기닌.
뭐, 뭐? 아르기닌 뭐야?
알레르, 알레르기는 뭐야?
<laughs> 아르기닌, 아르기닌 뭐야?
<laughs> 어? 아르기닌? 남자한테 좋은 거야.
아하. 어떤, 어떤 부분?
이 아르기닌 같은 경우에는 장어 세 마리의 에너지가 함유되어 있고 현재 대한민국에서 일 등으로 지금 판매되고 있는 아르기닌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시트룰린, 오르니틴, 카르니틴을 통해서 이 체내에 있는 아르기닌 흡수를 극대화시킨다고 해요.
좋은데?
뭔지 알고 좋았다고 하는 거야?
아니, 다른 거 모르고 남자들한테 좋다고.
<laughs> 어. <laughs> 그리고 아까 와이프가 얘기한 간 건강 케어에 좋은 밀크시슬과 오메가쓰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laughs> 시술.
건강에 필요한 이렇게 제품들이 하나에 이렇게 올인원으로 들어가 있어서 항상 피로에 쩔어가지고 에너지 회복이나 증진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또 지인이나 부모님들께 선물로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 효과 있는 거 맞아?
당연히 효과 있지. 이게 대한민국에서 일 등 제품들이고 국가대표들까지 섭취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우와.
그리고 제가 실제로 먹어보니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왜 자기는 맨날 피곤한다고 얘기를 하냐?
뭐? 이곳이 저희를 반하게 한 제주바다입니다.
왜?
응. 아니 제가 제주바다가 진짜 이렇게 이쁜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야, 삼십사 년 동안 제가 제주도를 왜 안 오고 여태까지 뭐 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진지하게 제주에 한 일 년 정도 살아볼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막 일 년 정도 사는 그런 게 있더라고, 연세 개념으로. 근데 제주도도 어린이집 서울처럼 꽉 차, 꽉 차 있을라나?
별로 없을 것 같아, 느낌이.
나도 별로 없을 것 같아.
소가 갔는데
어, 소아과 널널했어?
아, 별로 없었어, 애기.
야, 서울 소아과 나, 장난 아닌데.
아, 걔 왜 계속 애기들이 없다고.
하긴 서, 서울에는 소아과도 미어 터지고 어린이집도 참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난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왜, 왜 애기, 왜 애기들이 없다고 하는 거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니지. 그런 시설들이 부족하니까 그걸로 다 모이니까 지금 부족하게 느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제주살이라는 걸 하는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이번에. 어차피 저는 육아휴직 중이고 와이프도 육아휴직 중이니까. 아, 빨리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드디어 제주갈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나도 한 번도 안 먹었어.
안 먹어봤어?
어, 아니 현이가 그 제주갈치 징그럽다며.
좀 징그럽게 생겼지?
<laughs> 왜, 뱀 같아?
야, 어.
사실 제주도에서 이 제주갈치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제주말띠?
근데 사실 유명한데 흑돼지처럼 가- 금액도 조금은 있단 말이죠.
그래, 비싸? 나 몰라.
아니 아니 비싼다기보다는 조금 럭셔리 푸드지.
아.
<laughs> 음식이 나오자마자 지금 뻘떡 일어서는 우리 우리 뚱땡이, 응?
응. 소피아.
잡채 달라고. <laughs>
먹어 어디가?
앉으세요.
이걸 뭐예요?
뭐 돔베고기.
돔베고기가 뭐예요?
그 삶은.
그냥 삶은 고기예요? 수육, 수육인가?
어.
이거는 물회인 거죠?
네.
전복 물회.
이거 뭐야?
어, 이거 먹고 싶었는데.
어. 소피아가 좋아하는 미역국. 소피아가 한국 와서 제일 먹고 싶었다고 한 게 미역국 아니었어? <laughs> 어?
음,
이거 뭐야?
음.
뭐야? 뭐야? 아빠 이거 봐.
맛있어?
아빠 저기 있어.
어, 어.
돔베고기 소금에 살짝 찍어가지고.
가보사 맛있지?
음, 보쌈맛. 허니는 회 못 먹으면서 이런 건 잘 먹네.
컵.
전복이 굉장히 꼬들꼬들하고 맛있네요.
무슨 가. 아니, 맛있다. 이거 뜨거워서 건드리시면 화상이거든요.
우와.
뭐야 이게?
어? <laughs> 야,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
뭐야 이게?
어, 응, 응.
어, 어떡하지? 너무 안 돼?
아니, 이거 말고 딴 것도 시켰어. 저희가 이 조림 하나랑 통갈치를 따로 시켰습니다. 두 개를. 아, 근데 여기 보니까 퀄리티가 좋은데? 전복에다가 새우에다가.
우와.
음. 우와.
대왕 대왕 물고기다.
우와. 어떻게 다 먹어, 우리?
어이 진짜 많아.
응. 어, 엄청 큰데?
진짜 많아.
이야.
이거 어떻게 잡으냐?
여기만 발라주시나요? 아, 네네.
아빠 이거 봐.
뭔데? 미역국이야? 아빠 찍어달라고 표시하는 거야? 아빠 찍어달라고? <laughs> 소피아가 유튜브 각을 잘 뽑는다 하죠. 어? 우와.
우와, 초코다. 응?
<laughs>
어, 맛있는데?
우와, 초코다.
맛있어?
나도 먹고 싶다.
어, 맛있어.
여기 너무 떴다. 좀
인생 첫 제주갈치.
맛있어.
맛있어? 레오도 먹어봤어?
마지 마지
야, 근데 이렇게 먹기 편하게 다 이렇게 발라주는구나.
음.
마지 마지 마지.
어?
어, 아니, 맛있다.
우유
아, 그리스 말이야?
어, 맛있는, 어.
<laughs> 토니 봐봐, 토니 달라고 지금. <laughs> 멀뚱멀뚱 서 있어.
진짜 많아.
자.
아빠 초코다 여기.
먹어. 알았어.
야, 토니 먹방 잘 찍는다. 봐봐.
빨리 먹어.
<laughs> 더 달래. 알, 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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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그게 너무 안 돼.
많이 먹어.
눈, 눈.
어? 눈? 눈 줘? 소피아 나 고기 먹을 줄 알아요. <laughs> 알았어, 눈 여기. 어. 맛있어? <laughs> 이야, 구독자님들 좋아하겠다. 생선 먹을 줄 안다. 어? 양념갈치.
근데 왜, 왜 두 개 했어?
와, 뽀뽀기다.
원래 갈치를 두 스타일로 먹어.
이거 더 맛있어.
양념이 더 맛있어? 간, 이거는 조림이야, 조림.
이거 봐.
자, 레오는 매운 거 잘 먹으니까. 어? 어? <laughs> 매워?
매워.
소피아 맛만 봐봐.
매워. 우와, 빨리. 안 매운데?
맛있어? 이거는, 이거는 구운 거고, 이거는 졸인 거야.
안 매운데, 절?
뭐, 뭐가 더 맛있어?
뭐, 유디, 빨리.
둘 다 맛있어? <laughs>
아유, 나, 나. 맛있다.
원래 여기에 저, 전복이 아니라 회가 들어가.
맛있다. 아,
그래서 무료야. 아, 바쁘다 바빠. 애들 먹이고, 어? 한이도 한 입 먹고, 또 옆에 놈 먹이고.
많이 안 돼.
<laughs> 바빠 죽겠습니다. 지금 애들 먹인다고.
에.
거주!
자, 토니야 먹어. 아. 더 달래?
더 달래.
알았어. 아빠 잘라줄게.
이거? 알았어.
야, 이거 이렇게 먹으면 구독자, 구독자님들 욕 먹는다.
왜?
제대로 이쁘게 발라 먹어야 돼. 내가 발라줄게, 이쁘게. 이거 바르는 방법이 있어.
알았어, 해.
일단 양 끝에 이걸 다 빼야 돼. 이거 여기도 빼. 이거 배 쪽.
음.
배 쪽 빼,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반, 반쪽에서 이게 다 살을 살을 이제 먹, 먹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음.
근데 이게, 이게 삼 인이야.
이게?
이게 삼 인이야. 원래 이 인 시키고 싶었는데 눈치 보여서 삼 인 시켰어. <laughs> 근데 이 인도 많아, 이거. 저희가 식당 오면 항상 딜레마입니다. 다섯 명인데 저랑 와이프랑 배꼽이 작아가지고 많이 못 먹거든요. 두 개만 시키면 딱 적당한데 항상 세 개, 네 개 시킵니다. <laughs> 여기 소스 쫙 해가지고 소주가 땡긴다.
소스 생겨요?
<laughs> 입에서 녹, 입에서 녹는데?
음.
야, 조림은 거의 새 거고 구이만 다 먹었네? 뭐가 더 맛있었어?
조림.
소피아는 뭐가 더 맛있었어? 구, 구운 게 맛있어? 빨간 게 맛있어? 빨간 거? 넌 또 왜 기분이 안 좋냐?
비 오니까.
아, 비가 와서 슬픈 소피아. 아, 그리고 아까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익스트림에서 딱 칠 일 동안만 저희 Sophia family 구독자들을 위해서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
그래서 올 추석 선물은 익스트림 올인원 패키지와 함께 건강을 한번 선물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화가 난 소피아 대신하는 거야?